끊임없는 여행. 기대해줘.
반딧불이 타이포 가동!
끝나지 않아.
드디어 실력 좀 보여.
생명은 숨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즉흥 공연!
공격!
반딧불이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
분위기가 추 합동 공연 시작!
이건 다 살기 위해 싸운다! 밤바다를 불태우리!
겨우 이
본질은 한결같지. 각자 위 꿈은 이루어진다고.
살기 위해 싸운다!
게임은 이미 시작됐어!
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밤바다를 불태우리! 살기 위해 싸운다!
겨우 이
연구한 스텝의 즉흥 공연!
밤바다를 불태우리!
분위기가 충 합동 공연 시작! 재밌어?
또 맞고 싶나? 좀 쉬어.
이게 바로 삶의 따스함인가.
살기 위해 싸운다!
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리듬이 꿈은 이루어진다고.
쌤, 준비 폰!
생명은 숨 끝나지 않아. 각자 위치로 즉흥 공연!
공격!
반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 밤바다를 불태우리!
좀.
살기 위해 싸운다!